안녕하십니까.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뒤돌려치기 짧게 칠 때 키스 많이 나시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클릭해서 보고 계시다는 것은 당구를 많이 접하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대부분 뒤돌려치기를 코너각으로 친다거나 뒤돌려치기를 길게 칠 때보다 뒤돌려치기를 짧게 칠 때 키스가 많이 납니다. 오늘 그 짧은 뒤돌려치기 키스가 왜 많이 나는지 알아보고 키스를 빼는 해결법, 저는 크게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모든 배치를 설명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치면 높은 확률로 키스를 뺄 수 있다, 이렇게 치면 높은 확률로 키스를 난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면 뒤돌려치기 짧게 칠 때 좀 자신감을 가지고 키스를 의도적으로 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칠판으로 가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으로 왔습니다. 오늘 뒤돌려치기 짧게 해결하는 방법, 뒤돌려치기 짧게 해결하는 방법, 그것도 키스를 피하는 방법에 포커스를 맞춰서 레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배치가 있을 때 일단 첫 번째로 걸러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배치가 지금 뒤돌려치기 길게 칠 수 있는 배치죠. 그렇게 어렵지 않은 두께로 뒤돌려치기를 길게 해결할 수가 있는 배치입니다. 이런 배치는 굳이 짧게 시도하지 말자입니다. 길게 칠 수 있는 배치는 그냥 길게 치자. 이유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뒤돌려치기를 코너각으로 친다거나 길게 칠 때 키스가 덜 납니다. 키스를 신경 안 쓰고 쳐도 대부분 키스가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길게 칠 수 있는 배치가 뜬다면 그냥 길게 치시면 됩니다. 굳이 짧게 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공부해야 될 배치는 어떤 배치냐? 자, 이런 배치가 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공을 얇게 치려고 해도 뒤돌려치기를 길게 칠 수가 없을 때, 이럴 때 뒤돌려치기를 짧게 시도하는 겁니다. 자, 그때 수구의 이동 경로를 그려볼게요. 자, 요 정도 꺾이면 되겠죠. 자, 수구의 이동 경로는 이런 식입니다. 그때 기억해야 될 것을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적구의 두께를 편안한 두께로 치게 되면 높은 확률로 키스가 난다는 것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지금 수구 이동 경로를 그려놨죠. 지금 이 배치에서 편안한 두께로 치면 일적구가 어디로 갈 것 같으세요? 자, 이쪽 방향으로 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갈 것 아닙니까? 그러면 보세요. 내 공이 여기, 여기 요렇게 돌아서 나올 겁니다. 근데 일적구가 요렇게 간다거나 요렇게 간다거나 요렇게 가더라도 돌아서 나오겠죠. 엄청 위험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적구를 편안한 두께로 공략을 하게 되면 이 일적구는 반드시 이쪽 코너로 갑니다. 근데 내 공도 역시 이쪽 코너를 돌아서 와야 되기 때문에 편안한 두께를 공략하시면 굉장히 위험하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그렇다면 키스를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키스를 빼려면 불편한 두께를 설정하면 되겠죠. 자, 불편한 두께라고 하면 내가 생각하는 편안한 두께보다 더 두껍게 치는 방법이 있겠고요. 더 얇게 치는 방법이 있겠는데 더 두껍게 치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구의 이동 경로를 다시 그리기 전에 제가 추천하는 일적구의 이동 경로는 이쪽 코너를 향해서 가는 게 아니고요. 자, 이런 식입니다. 이쪽 부분을 목표로 하고 일적구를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편안한 두께보다 조금 더 두꺼운 두께를 노려주셔야 돼요. 이런 배치에서는 반보다 두꺼운 두께를 쳐주셔야겠고요. 이런 위치에서는 절반 두께를 노려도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일적구가 이쪽으로 가면은 탈락, 이쪽 여기 언저리를 노리고 쳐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부작용이 있어요. 너무 두꺼워서 내가 이 공을 이쪽으로 보낸다, 이쪽으로 보낸다. 그러면 일적구가 원쿠션 맞고 이적구를 때릴 확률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편안한 두께여도 안 되고 너무 두꺼운 두께를 노려도 안 되겠습니다. 상황에 따라 두께가 달라지기 때문에 수치로 표현을 하진 않겠습니다. 일적구를 여기 단쿠션 두 번째 포인트 쪽으로 보내는 것을 목표로 삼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타이밍. 자, 지금 이제 수구의 이동 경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구의 이동 경로. 수구의 이동 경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갈 겁니다. 자, 이 경우는 탈락, 이 경우도 탈락. 자, 느낌 오시죠? 일적구는 나가고 내가 천천히 돌아 나오는 경우입니다. 자칫 타이밍 조절을 잘못하면 원 가고 있을 때 원 여기서 만날 확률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 조절이 중요합니다. 타이밍 조절은 어떻게 하느냐? 1번 당점의 높낮이로 설정을 할 수가 있겠고요. 2번 샷입니다. 자, 지금 굉장히 두툼한 두께로 치고 있기 때문에 상단 당점을 많이 줄수록 내 공이 맞고 나서 살짝 멈췄다가 가는 효과를 노릴 수가 있겠고요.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샷을 부드럽게 뻗어주기보다는 빠른 스피드로 탁 끊어주면서 내 공이 맞고서 살짝 멈췄다가 가게끔 타이밍 조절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이 타이밍 조절을 실패하면 여기 부근에서 만날 확률이 높다. 시타 장면에서 이 키스가 나는 장면을 상황별로 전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자, 두껍게 공략할 때는 일적구가 이쪽으로 지나가게끔, 내 공은 일적구가 빠져나간 다음에 천천히 돌아 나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편안한 두께보다 더 얇게, 얇게 공략하는 경우입니다. 일단은 원공은 얇게 치기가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일 때 사용을 많이 하겠네요. 이런 경우일 때 일적구 맞고 수구가 거의 엄청 얇은 두께로 지나가서 해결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일적구가 엄청 얇게 맞았기 때문에 일적구는 자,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엄청 얇게 맞췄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을 천천히 굴러가게, 여기서 멈추면 더 좋습니다. 여기가 키스 타이밍이죠. 여기서 만나기 전에 아예 너무 얇게 쳐서 이 공이 여기 언저리에서 멈추는 게 제일 좋겠고요. 내 공은 빠른 속도로 키스 구역을 빠져나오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타이밍 조절이 중요하겠죠. 이 공을 엄청 얇게 쳐서 여기서 멈출 수가 있다. 그러면 타이밍 조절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두께로 조절하면 되는 것이고, 내가 이 공이 여기까지 굴러갈 것 같다 싶으면 이번에는 오히려 샷을 꽉 잡는 게 아니고요. 샷을 부드럽게 빠르게 넣어주면서 내 공이 일적구한테 힘을 많이 안 뺏기고 빠른 속도로 돌아서 들어오는 게 좋겠습니다. 자칫 두께가 두껍거나 샷에서 일적구한테 힘을 많이 뺏겨서 수구가 느려지면 여기서 만날 확률이 있습니다. 이 부분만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편안한 두께로 치면은 일적구가 이쪽 코너 부근으로 가기 때문에 내가 돌다가 만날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편안한 두께보다 두껍게 노린다거나 편안한 두께보다 얇게 노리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겠고요. 이 두 가지 방법 역시 키스가 날 확률이 있기 때문에 타이밍 조절을 해주셔야겠습니다. 평소보다 두껍게 칠 때는 내 공이 느리게 가야 되기 때문에 샷을 좀 끊어주시는 거고요. 이렇게 보낼 때는 내 공이 빨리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샷을 부드럽고 빠르게 뻗어주시는 게 키스를 빼는 관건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칠판으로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이 설명을 듣고 나서 시타 영상을 보면은 훨씬 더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자, 시타 영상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타 영상 보니까 오, 이렇게 해서 쫑이 나는구나, 이렇게 해서 쫑을 뺄 수가 있구나 느낌이 오시죠? 당구장에 가셔서 꼭 연습을 해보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